뭐야?
자, 오, 빠빠.
이건 뭐야?
빠빠.
이건 뭐야?
야, 이거는 엄마가 떡갈비.
아니, 두꺼비 아니, 두꺼비 아니, 두꺼비 아니, 두꺼비, 두꺼비 아니, 두꺼비 아니, 두꺼비 아니, 두꺼비.
떡갈비. 맛있어. 고기, 고기. 짜잔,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그럼 우주 먹을래? 아빠 먹을까? 그래, 아빠 먹어볼게. 이거 봐. 봐봐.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응,
음, 은하 먹으면 맛있다. 안 먹어? 은하, 우주 먹을래? 떡갈비?
안 먹어, 응,
안 먹어? 그러면 요거 우주한테 줄까? 우주 먹을래? 응, 우주 먹는데. <laughs> 알겠어?
안 먹어.
알겠어요. 맛있는데, 은하. 떡갈비 맛있어. 우주야, 그치? 와, 우주 떡갈비 부자 됐다. 자, 먹어보세요. 자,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왜 기디야?
잘 먹겠습니다.
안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안 되다.
됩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아빠랑 맛있는 저녁 먹어보자.
이거는
음, 이거는, 이거는 뭔데? 자신있게 말해놓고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야? 어이? 왜?
아유
뜨아. 그럼 후후 후 하면서 먹어. 좀 약간 따끈따끈해. 응. 후후 하면서 먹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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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면서 먹어. 응. 아, 맛있어.
엄마가
응, 엄마가 해준 밥이지?
말이지
응, 아, 맛있지? 후.
어둡고
어, 뜨거워. 그럼 후 하면서 먹어. 어, 허리 딱 펴고 우주. 이거 묻는다. 어. 그렇지. 맛있다. 음, 맛있네. 어, 음.
어둡고
아, 뜨거워. 그러면 후 하면서 먹어보자. 그렇지? 나도 뜨거우면 후후 하고서 먹어. 음. 그렇지? 음, 잘한다.
어둡고
아, 뜨거워? 음. 떡갈비도 먹어봐. 좀 맛있어. 음.
그렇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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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면서 먹어. 그렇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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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면서 먹어. 응. 우주 떡갈비 먹을 거야?
응.
어, 그래, 먹어봐.
그리고
음, 아, 그렇지. 앙, 고기야, 고기.
고기?
음, 맛있지?
떡갈비.
그렇지. 떡갈비. <laughs>
떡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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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땀
물 줄까? 응, 자, 은하물. 꼭꼭 씹어서 먹어. 꼭꼭.
우주나나.
꼭꼭 씹어서. 음.
우주나나.
맞나요? 우리 우주은하네.
똑같네.
똑같네, 그래. <laughs> 어, 잘 먹었어. 어, 또 먹고. 음, 음. 아유, 냠냠 쪽쪽. 음.
아유,
아, 뜨거. 후 하면서 먹어. 그치. 후, 후 하면서 먹어. 어. 음.
아유,
어, 뜨거워.
땀부기요. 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많이 뜨겁나? 어, 아빠가 선풍기 자. 윙, 선풍기 왔어요. 위, 아, 나 그래도 위. <laughs> 의절 그래도 윙, 시키러 왔습니다. 윙, 윙. 응, 아빠가 해줄 거야. 어휴, 아빠가 해줄게.
먹어볼까?
윙. 응, 아빠가 해줄 거야. 윙. 자, 야, 우주는 손에 지금 묻었잖아.
어디가?
음, 우주는 지금 손에 빠빠가 묻었다. 음, 자, 이제 먹어봐.
먹어볼까?
응? 먹어봐. 어? 손가락을 먹은 거야? 뽁! 암냠냠냠.
음.
암냠냠냠냠.
나도, 나도.
어, 나도 손가락을 뽁! 암냠냠 먹을 거야? 엄마야, 무시라. 무섭네. <laughs>
꽁.
아이.
공룡다.
영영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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응. 아무튼 떡갈비 맛있지?
응.
응. 엄마가 만든 거야.
엄마가?
어.
응, 응, 응.
어, 왜?
또 따야죠.
떨어졌어?
응.
보자. 어, 맞네. 아빠가 보자. 그쵸, 그쵸, 닦아줄게. 됐지? 응, 됐다. 응.
여기도.
어, 맞네. 아빠 여기 다 닦아줄게.
여기.
어, 아빠가 나중에 닦아줄게. 먹어, 괜찮아. 먹어, 먹어.
이거 먹어.
먹어요, 먹어요.
엄마.
응, 아빠가 다... 아이고 세상에. <laughs> 아이고, 잠시만. 아이고, 다리 떨어졌다. 아이고 세상에. 어, 먹어. 응. 조심조심해서 먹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거기도 떨어졌어. 어.
여기다.
어. 조심조심해서 먹어봐.
네.
응. 자, 아, 미안해, 우주. 자, 먹어. <laughs> 먹는데 방해됐어?
오늘도, 오늘도 매일
어, 그래, 괜찮아. 먹어.
이거,
어. 밥도 먹고. 어.
이거,
은하도 떡갈비 먹어볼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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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떡갈비 먹어볼래? 어? 어, 어, 먹어. 어, 떡갈비 먹어. 안 먹어? 떡갈비 안 먹어? 그래, 떡갈비 맛있는데. 음.
오늘도 커피 여기 있어.
음. 냠냠 쩝쩝.
안 돼. 우주 먹었어.
음.
우주가 먹었어. 내 거야.
네?
내 거야.
어, 은하 먹어. 이건 우주 밥, 은하 밥.
저갑은 내 거야, 저갑은.
떡갈비 먹을 거야?
응.
그럼 숟가락 줘. 아빠가 퍼서 줄게. 숟가락 줘봐봐. 아빠가 퍼서 줄게. 떡갈비.
올렸다, 올렸다.
응?
올렸다.
응, 아빠가 닦아줄게. 자.
여기. 올렸다.
어? 어, 괜찮아. 괜찮아요. 먹어봐.
올렸다, 올렸다.
어. 우주, 우주 안 흘렸어. <laughs> 우주 안 흘렸네.
난 올렸다.
음.
아빠 앉아요.
응, 아빠 앉았어. 어.
와, 은하 잘 먹는다. 어, 이거 되겠다. 은하 잠시만. 어, 그렇지. 먹어. 어. 우와. 어.
뭐나요? 그만, 그만, 응.
그만? 안 먹어? 어휴, 끝이야. 좀 더 먹지, 은하.
그만,
와우, 터프한데.
그만, 네요.
어?
어머니,
어, 그, 우주, 은하, 은하, 가만히 기다려, 기다려봐. 우주도 그만?
울었어,
어, 안 먹을 거야?
울었어.
어, 어. 보자. 닦아줄게.
울어요, 미안해.
아, 괜찮아.
이렇게 울었어.
괜찮아. 자, 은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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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뭐야? 네, 네요.
안 먹을 거야, 밥.
응, 응.
빠빠 안 먹어. 어우, 왜 입맛이 없어? 어, 배불러? 배불러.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이, 은하야, 그게 뭐야? 어떻게 앉은 거야?
어떻게 안 뜬,
어, 어떻게 앉은 거야, 도대체? <laughs> 어떻게 앉은 거야?
도대체,
은하야.
어떻게 얘 누구야?
아, 의자, 우주 그만. 자, 우주도 그만 먹을 거야?
네, 네요, 네요,
응? 응, 앉아 있어봐. 우주도 안 먹어?
인디야.
끝이야. 아빠가 먹여줄까?
네, 네요,
은하, 아빠가 먹여줄까? 은하야, 아빠가 먹여줄까?
응,
그럼 앉아봐. 아빠가 먹여줄게.
야야,
응.
미어 있네, 미더 있네, 미더 있네, 미더 있네, 미더 있네, 미더 미더 있네.
응. 응. 자. 아세요. 음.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거는, 이거 어떻게 앉은 거야?
음,
<laughs> 완전히 개구쟁이네. 어, 은하.
이거 뭐야?
응, 바로 앉아봐.
이거 뭐야?
다리를, 다리를 빼야지.
아야, 안 돼.
안 돼?
잘해주세요.
어, 자, 아빠 손 잡고 일로 와봐. 자, 자, 일로 와봐. 다리 빼졌어. 아, 됐다. 자, 아, 그 다음에 바로 앉아봐. 아유, 이렇게 하면 잘못 앉는 거잖아. 바로 앉아봐. 아유. 아, 자, 바로 앉아봐.
아빠, 아빠,
아이고, 됐다, 됐다. 그 다음에 이제 아빠가 먹여줄게. 아, 쏙.
도와주세요.
아, <laughs> 우주는 바로 앉아있어. 우주, 우주도 아, 하, 해줄까? 먹을래? 음, 음, 아음, 맛있다. 어이, 손가락 넣지 말고. 아, 맛있다. 우주 거도, 우주도 아빠가 먹여줘? 알겠어.
이거, 이거.
아, 이거 알겠어. 어, 자.
대박이야.
아, 우주가 먹어봐, 그러면. 나도 슝, 아, 음. 자, 아, 꼭꼭 씹어 먹어, 우주. 음.
고만, 고만,
나도요.
그만 먹을 거야?
고만.
그만 먹을 거야?
응.
조금만 더 먹지.
고만,
엥? 한 입만.
고만, 고만.
한 입만. 그만 먹을 거야?
고만.
아.
안 그래.
<laughs> 아.
그래.
<laughs> 그만 먹을 거야? 우주가 먹을래? 음, 우주가 먹었다.
네.